한국알리야운동본부가 송도주사랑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스라엘 알리야 게더링 집회를 생중계했습니다. 알리야는 히브리어로 이스라엘로 돌아감을 의미하는 유대인 이스라엘 귀환 운동입니다. 지난 구일부터 사일간 이어진 온라인 집회에선 웨인 힐스덴 목사, 벤자민 버거 목사, 릭 라이딩스 대표, 이스라엘 포츠타 목사 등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문산읍 기독교연합회가 코로나십구로 인한 혈액 수급 위기 극복을 위한 대한민국 피로회복 헌혈 캠페인에 동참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교회가 또 이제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또 그런 기회도 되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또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연합회와 문산읍사무소, 복지센터가 협력해 진행됐으며 연합회 산하 일흔여덟 개 교회 성도와 지역 주민이 헌혈에 참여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재면 문산읍장은 문산 지역과 교회의 아름다운 선행이 많은 분들의 동참으로 이어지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제삼십구 회 사일구 혁명 국가조찬 기도회가 다음 달 일일 오전 서울 강북구 국립 사일구 민주묘지에서 열립니다. 이 기도회는 사일구 혁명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매년 국가 지도자 및 각계 인사를 초청해 열리는 정기 행사입니다. 올해 기도회에는 경동교회 최수일 목사가 설교하며 특히 코로나십구 종식과 한반도의 평화 정착, 정치 현안과 경제 성장, 국민 대통합 등을 위해 기도할 예정입니다. 한국기독교 이단상담소협회가 오는 이십일일 인천 남동구 인천성산교회에서 청교도 신학의 회심준비론 연구 발표회를 갖습니다. 이날 발표회는 정성구 전 대신대 총장, 서철원 전 총신대 신대원장, 진용식 한국기독교 이단상담소 협회장이 참석해 청교도 회중파 조너선 에드워즈의 회심준비론을 분석하고 바른 구원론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GOODTV NEWS 박은결입니다.